우리가 종종 그 인용하는 말 중에 홍길동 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한, 뭐 그래서 어느 날 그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을 허하노라 뭐 이런 이야기 나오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보면 마치 아내가 없는 사람, 기혼남인데 아내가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경선 때 또 대선 기간에 아내가 있는 사람이 항상 혼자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임기가 시작되고 나서 당선자일 때도 그렇고 임기가 시작되고 나서도 보통 그 민생탐방이라고 하죠. 거기에 대통령의 아내가 평범한 주부의 모습으로 거기에 동반, 그 동행하는 거, 이게 우리의 아름다운 풍속입니다. 그 관습이라고까지 할 수 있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항상 혼자 다닙니다. 아주 어울리지도 않게. 이번 그 추석에도 재래시장을 찾았는데 역시 아내 없이 혼자 갔다. 그게 얼마나 어색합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내가 반찬 같은 거 시장을 봅니다. 내가 요리를 잘합니다. 우리 집에서는 내가 주로 요리를 합니다. 이런 소리를 하는 거 아닙니까? 보니까 요리 잘한다는 거 아직 믿지 않습니다. 전에 방송 나왔을 때 보니까 계란도 하나 제대로 못 깨더라. 그리고 계란을 가정집에서 깨는 것처럼이 아니고 식당에서 하는 것처럼 계란을 많이 깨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아, 저건 좀 아닌 것 같다. 실제로 직접 눈앞에서 만들어서 어, 만드는 것을 보기 전에는 방, 연출된 방송이 아니고 그전에는 별로 어, 저 사람은 요리할 사람이다 이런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그런 것들, 김건희 씨가 어째서 얼굴을 들고 그 우리 가, 가장 그 대표적인 평범한 국민들 앞에 못 나오는가? 어째서 김건희 씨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우리 국민 앞에는 못 나서는가? 무슨 이상한 거창한 행사를 하는데 남의 나라 이런 데에는 가서 영예스러운 호사스러운 자리는 가면서 국민이 고무장갑 끼고 걸레지고 일하는 현장에는 왜 안 나오는가? 이제 그런 걸 보면서 국민들이 역시 김건희니까 그렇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겁니다. 사람은 올바르게 살아야 한다. 이게 윤석열 대통령을 보면 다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윤석열 씨 대통령 되면 뭐 하느냐. 지금 저렇게 혼자서 항상 쭈삣쭈삣 혼자서 저러고 다니지 않느냐 이런 것이죠. 원래 그렇게 살아왔던가. 개나 키우면서. 뭐 이것도 모를 일이기는 합니다. 제 뉴스에 어, 윤석열 대통령이 구월 구일 정오쯤에 종로구 통인시장을 방문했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 여기서 이제 한, 한 대목입니다. 통인시장 상인회장하고 같이 떡집, 전집, 정육점, 분식점 이런 데를 둘러봤다. 그러면서 명절 경기가 좀 어떻습니까? 오늘은 많이 파셨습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다고 하는데, 이 영상을, 이 뉴스 영상을, 이런 기사를 보면서 우리 국민들 마음은 이런 것이죠. 바로 이런데 김건희 씨랑 같이 가면 좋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그렇긴 하지만 김건희 씨가 거기 가서 굉장히 안 어울릴 거다, 뭐 그런, 그런 것도 어, 이해하기는 합니다. 자, 김건희 씨는 아무리 봐도 가정주부 분위기가 풍기지를 않죠. 뭐 이러면은 또 김건희 씨를 그 흠모하는 노인들이 그거야 미인이니까, 어? 차가운 도시 미인이니까 그래서 가정주부 분위기가 안 난다 이렇게 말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러나 뭐 그런 이야기를 한다면 나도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전통 사극을 보면 그 궁중 장면이 나오죠. 거기 왕비들을 보면 한결같이 미인입니다. 그런데 다 같은 미인이라고 하더라도 중궁이라고 하는 이 본처, 이 본처는 지위도 있죠. 그 과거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직위가 있었습니다. 뭐 그 후궁 비빈들도 직위가 있긴 있는데 이건 분명히 상하관계죠. 그래 이 본처하고 애첩의 분위기는 다르다. 그러니까 과거 이 조선이라든지 뭐 조선이 오백 년이니까 어 사실 남존 여비 풍조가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위 조광지처라고 해서 깍듯이 예우하던 그 대상은 본처였습니다. 그래 김건희 씨를 이런 데다 비유를 한다고 하더라도 본처 이미지가 아니다 하는 뜻입니다. 뭐 인현왕후와 장희빈 뭐 이렇게 본다면 장희빈 쪽이다. 그런데 김건희 씨는 뭐 사극까지 그 가져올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무튼 본처 타입이냐 애첩 타입이냐 이러면은 애첩 타입으로 보인다. 어디를 봐도 가정주부 같지 않다는 게, 저 사람이 진짜 무슨 된장찌개를 잘 끓일까? 이런, 이런 게 좀 안 어울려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김건희 씨는 사람들 앞에 못 나섰습니다. 그래서 추석 때 윤석열 혼자 시장 가서 돌아다닌 것입니다. 추석인데 뭐하러 예순 넘은 한국 남자가 혼자서 그 장을 돌아다니면서 얼마나 어색합니까? 그 반찬거리 보고 다니면서. 혼인한 남자가 멀쩡하게 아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적어도 이런 추석 명절에는 김건희 씨하고 같이 재래시장 방문을 해도 같이 돌아다니고, 그리고 김건희 씨가 반찬거리도 좀 사고 뭐 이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지난번에 동대문 갔다고 하고 또 뭐 어디 가서 언제더라? 윤석열 대통령이 떡을 뭐 이거저거 사고 또 사고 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어, 시장을 볼 때 마음 한켠에 국민들은 저렇게 돈을 물 쓰듯이 쓰는 사람들이 저거 장봐 갖고 가서 돌아가서는 다 내다 버리는 거 아니냐. 저런 거 그 본인들은 하도 귀하셔서 안 먹을 것 같다. 너무 많이 사니까 이런 소리들도 합니다. 자, 그러면 김건희가 왜 사람 앞에 못 나오는가? 왜 못 나옵니까? 아니, 김건희가 지난번에 수해 났을 때, 그 폭우 때, 또 태풍 피해 때, 그때 왜 그 복구사 그 작업하고 할 때 여자들도 하지 않습니까? 왜 거기 못 나옵니까? 봉사활동을 뭐 몰래 가서 했다고? 그런 소리는 하지 말고. 그래, 이런 말도 있죠. 김건희가 나오면 윤석열 지지율이 떨어진다. 그래서 김건희 씨는 같이 나와서 이렇게 국민들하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들을 찾아가는 거기에 같이 가고 싶은데 지지율이 떨어질까 봐 못 나온다, 이렇게 말들을 하죠. 그래서 다시 묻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김건희가 나오면 윤석열 지지율이 떨어지냐? 왜 떨어지냐? 뭐 그렇게 선녀같이 이쁘다면서 그 보수 노인들 김건희 뭐 미인이라고 절절 매든데 나오면 인기 좋을 텐데 왜 인기가 떨어질까? 왜 지지율이 떨어질까? 우리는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김건희 씨가 올바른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백만 원짜리 치마를 둘러도 뭐 칠천만 원인지 일억 원인지 하는 목걸이를 걸어도 김건희라는 사람이 통째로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김건희 씨를 보면 윤석열도 같이 끌어내리고 싶은 겁니다. 허위 경력, 논문 표절, 주가 조작 혐의, 이 모든 것들은 숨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예 윤석열 씨가 그냥 숨어서 살았다면 그러면 또 모르겠지만 이거 숨길 수 없는 겁니다. 과거를 덮을 수 없습니다.
혹시 지금 나오는 이야기처럼 김건희 씨의 그 과거를 덮는데 정부 조직을 동원하거나 공무원을 동원한다고 하면은 그건 절대 안 될 일입니다. 그건 감옥 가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번 대통령인 공무원을 나무랍니다. 이거 잘못했다, 저거 잘못했다 이렇게 나무랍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 대통령인 공무원이 하는 일은 우리가 나무라는 것보다 수십 배 더 많습니다. 그저 별거 아닌 것처럼 계속 서명하고 그 처리하는 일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 리마연에서 비판할 수 있는 거는 극히 일부고 잘해봤자 하루 한두 개, 서너 개. 언론사들이 지금 조중동이 그 일을 제대로 안 하고 있는데 더 열심히 해줘야 하겠죠. 모두들 그게 뭐 민주당 성향이든 어디든 상관없이 계속 주시하면서 잘못하는 것을 한 개라도 더 밝혀내서 그걸 지적하고 바로잡고 이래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대통령들이 완전 쓰레기냐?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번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리마연은 지금 찾아보면은 정말 거의 하루도 거르지 않고 치명적으로 잘못한 것들을 잡아냈습니다. 그렇지만 그 선거에 나왔던 사람 중에 이 사람이 제일 낫다고 해서 국민이 뽑아 놓은 것이고 그래도 제일 낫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 물론 최선은 아니죠. 기본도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이 정치인 카르텔에서 지금 내로라 하는 사람들이 몽땅 기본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국민 여러분이 그 자리에 치고 올라가십시오. 그러니까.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정말 이 사람은 나쁘다. 그래, 박근혜 대통령은 뭐 이래서 나쁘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래서 나쁘다. 이렇게 편에 따라서 이야기들을 하죠. 그 누구보다 못하다고 아주 이구동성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에 리마연이 이야기를 했죠. 지금 이 시점에 지금 현 정부에서 그래도 윤석열이 그중 낫지 않겠느냐. 이게 칭찬은 아닙니다. 현 정부가 얼만큼 수준이 낮은지를 어, 말하는 것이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우리 국민이 대통령인 공무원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대통령인 공무원이 이렇게 받들어 모시는 자리가 아니다. 좀 실력 발휘를 해서 성과를 내봐라. 헌법과 법률을 잘 지키는 대통령이 좀 돼봐라. 국민이 살고 있는 이 기반을 흔들어대지 않는 그런 공무원으로서 일을 좀 해봐라. 이게 국민이 바라는 겁니다. 바로 그래서 대통령은 어떠해야 하는가? 대통령은 올바름의 표상이어야 합니다. 윤석열이 아무리 저런 윤석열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당신은 올바름의 표상이어야 한다고 계속 꾸짖는, 꾸짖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그쪽으로 다가서라고. 그래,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씨하고 이 부분은 좀 생각을 해야 하는 겁니다. 윤석열이 아무리 수해 현장에 가서 얼굴을 보여줘도 그 노숙자 그 배식을 하면서 허리를 숙이고 이렇게 해도 이게 소용이 없는 것은 윤석열은 올바르지 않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과거는 고칠 수 없습니다. 김건희 씨도 얼마나 남에게 보여주고 싶은 얼굴입니까? 비싼 보석을 달아서 그렇게 보여주고 싶은 사람이 못 나서는 겁니다. 국민 앞에. 이거는 그 사람들 이야기이고 여러분 제대로 알아두십시오. 일단 인간이 올바르지 않게 되면 고칠 수가 없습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어제까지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느냐. 그 잘못된 부분이 나다. 나는 어차피 어제까지 잘못 살았다면 나는 그만큼 망가진 인생이다. 이거를 인정하고 나는 그만큼 못났다. 올바르지 않다. 이걸 인정하고 오늘부터 올바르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과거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우리 국민 여러분은 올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